어? 소매넣기? 잠깐만, 12,960이면 몇 개야 이게? 아, 이거 13,077? <laughs> 야, 잠깐, 이걸 교환하면 몇 개야? 81개요? <laughs> 81뽑이니까 가자. 지금 22뽑인가? 20뽑. 빨리 나오지만 푸리나도 일단은 32뽑. 두 번 더, 두 번 더. 한 번 더 하고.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 다음에 1뽑부터 그냥 할게요. 그래서 지금 여기에 도전하는 중입니다. 아까부터 확률 up. 80. 나올 때쯤 되면 나와요. 나왔습니다. 시그윈.
긴장하지 마. 난 메로피드.